말하는 것부터 해서 공감 능력 일도 없고 완전 블랙 consumer의 소시오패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우리가 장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몇 마디 들어보면 사이즈 나오거든요. 둘, 차렷! 광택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민중장이랑 최소장 이렇게 우리 또 도원결의 유비, 관우, 장비 모였습니다. 왜 모였냐면은 미니 빨간색 에디션 이 차의 지금 데미지 상태가 어떠냐면은 차 상태 뭐 베이스나 이런 건 괜찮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?
어, 저 정도면 무난하게 작업할 수 있죠.
상태 확인했습니까?
아, 무난하죠.
카메라 보라고.
무난하죠.
<laughs> 일반 광택을 하기에는 수월한 작업이 될 것 같지만 그러나 페인트가 지금 바깥에 하얀색 가루들이 막 묻어 있다고 합니다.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뭐 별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. 예, 그냥 먼지에 워터 스팟, 예, 이 정도 기본적인 데미지. 하지만 접사로 찍어 봤을 때 보면은 예, 이렇게 페인트 같은 거 어? 보여? 잘 보입니까? 예, 이렇게. 어? 본네트는 그렇게 뭐 심한 편은 아닌 것 같고, 보통 근데 이런 차들 공통점이 천장부터 원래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천장이랑 유리 전체 다 봐봐요.
음, 이를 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위에서 맞으니까 아래쪽은 좀 덜 심할 거고.
어, 엄청 심하네 이거.
와, 이거 뭐야?
와, 이거 페인트잖아요, 다 전부 다. 근데
뒤쪽이 상당히 많네요. 트렁크도 이 진행 방향이 이쪽에서 시작돼서 저기 본네트 쪽으로 날려서 전체적으로 튄 것 같습니다.
그러네. 어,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본네트보다 트렁크랑 근데 여기 위에 뒤쪽으로 좀 많이 쏠려 있거든요.
그 앞쪽에는 그렇게 크게 특별한, 예, 듬성듬성 있었는데 지금 뒤에는 지금 보면 로고에도 막 엄청 껴있어요.
뒤에 가면은 듬성듬성. 어.
지금 와이퍼 이런 데도 껴있고 지금 이거
음,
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사진이나 전화상으로는 정확한 견적을 매길 수가 없고 샵에 들어와서 이렇게 검수를 통한 다음에 항상 견적을 매기거든요.
그렇지. 정확한 건 그렇습니다. 예.
맞아요.
다들 이제 문자로 사진 보내주시고 이거 얼마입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. 이래서 오면은 뭐 금액 올리려고 하고 막 이런 전략이 있는 데도 있겠지만 이런 약간 애로사항이 있어서 사진으로 약간 조금 제한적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투광 조명에 비춰서 봐야 더 꼼꼼히 체크할 수 있다는 거. 예. 약간 특별한 데미지가 있는 분들은 방문해서 상담을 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
일단 천장이 전체적으로 일단 다 많긴 많아요. 본네트보다는 훨씬 더 많고, 일단 천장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천장이 이제 선루프가 이제 파노라마잖아요. 근데 이 고무에 낀 것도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거고, 이 또 고무가 딱 보면 다, 다 천, 천으로 돼 있거든요. 이런 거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건데,
필러도 앞, 앞에부터 싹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있긴 있어요. 예, 다 듬성듬성 있다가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많아진다는 거, 이렇게 점점. 예, 밑에도 여기 밑에도 예, 싹.
형님, 근데 이거 얼마 받기로 했어요?
일단 풀 패키지 사십삼만 원에 일단 우리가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보이냐고, 이게 보이냐고.
네. 천장?
안 보이지 잘.
안 보여요. 하나도.
어? 이 정도밖에 안 보이잖아. 보이, 안 보이지?
하나도 안 보여요.
어.
천장 사진 없어요?
이게 천장이야. 천장이 안 보인다고.
아, 야, 이렇게 찍으면 안 보이지.
안 보이잖아. 그래서 아, 나는 이거 이 정도면 또 수성 페인트라 그래서 풀 패키지 사십삼만 원에 상태가 그렇게 심해 보이진 않아서 사실 이십만 원 정도만 추가를 받으면 되겠다 싶어서.
네. 이거 천장 보니까 좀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나도 지금 사실 여기만 보면 이십만 원 추가금을 안 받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, 그지? 제, 그렇죠.
아, 그냥 해드리려고?
아, 이 정도면 안 해도 되잖아. 솔직히 본네트만 보면.
그러죠, 그러죠.
어?
우리 또 짜치니까.
아, 그래, 이런 데라 앞에 천장만 봐도. 근데 지금 나는 좀 충격적인 게 사실
왜 이 뒤쪽은 이렇게 안 보내주셨을까?
뒤쪽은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시지도 않았고, 예, 그지? 여기 보면은 뒤에 엔다.
제일 심한데.
그리고 심지어 실내 주차장에서 찍었다 그러면 더 잘 보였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자연광에서 안 보이는 걸 뻔히 알고 이렇게 찍어주신 건 아니겠지? 설마?
그렇게 의도를 하시고 찍은 건 아니시긴, 아니실 것 같아요.
어, 근데 그 누가 봐도 뭉게구름 모락모락 피어있는 그 화창한 날씨에 찍으면은 이게 보일 수가 없거든.
절대 안 보여요.
그래서 얼마 받으시게요?
아, 근데 또 우리 수강사가 또 이렇게 또 투명하고 정직하게 또 하려고 착하게 호구 안 당하게 하려고 하는데 사실 냉정하게 내가 알기로는 이 정도면은 거의 이 차가 광택만 해도 거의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추가 받으면은 내가 봤을 때는 아무리 타 업체를 얘기를 하면은 백오십은 받지 않을까?
어, 그 정도 받아요.
그 정도 받아요? 백오십 정도는 받, 받을지 않을까라는 그 머릿속의 계산으로만으로도 충분한데, 근데 백오십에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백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이 고객님이 좀 부담 가진, 부담감을 좀 느끼실 것 같기도 하고, 추가금 이십에서 그냥 사십만 원 받고 그래서 한 팔십만 원 정도에.
그래요. 어차피 우리 셋이 오늘 작업하니까
아, 아, 그, 그, 그치.
맞아요.
좀만 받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삼만 원은 그냥 우수리 빼고 팔십만 원에 하는 게 어쨌든 일반 광택이나 유리막만 하더라도 그 정도
훨씬 비싸죠. 광택만 해도 백만 원이 넘는 거.
그 정도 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.
그러시죠? 네.
예.
네, 여보세요?
아, 예. 사장님, 그리고 지금 상태 한 번 더 꼼꼼히 보고 있는데요.
예, 예.
천장이 엄청 심하거든요?
예.
그래서 그, 이거를 이십만 원 추가금 받고는 조금 저희가 작업하는 게 조금 난감해서.
이십만 원 추가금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신 거예요?
어, 페인트 제거 하는 거 이십만 원 추가 받기로 했잖아요, 원래.
어, 예, 예.
예, 그래갖고 육십몇만 원인데.
어, 예.
예, 근데 천장이랑 이런 데가 너무 좀 심해서 추가금을 더 받아야 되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서 전화 드렸어요.
어,
너무 심한데, 천장이랑 이런 데가.
그래요? 근데 전체적으로 날렸다고는 처음에 말씀드려서 견적이 나온 건,
예, 예. 전체적으로는 근데 제가 말씀드릴 때 차를 보고 나서 더 추가가 붙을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확실하게 얘기하진 않아요.
예, 예,
왜냐면 차마다 상태가 틀리고 들어와 보면 또 차 상태가 더 심한 경우도 있고 덜 심한 경우도 있어요. 덜 심한 경우는 제가 추가금 안 받고 진행한 적도 있어요, 실제로. 근데 이거는 좀 심해요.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는 뭐 사장님이 선택하시는 건데 일단은 그래요.
예.
상황이 너무 심해서. 그리고 이거 보통 다른 데 가시면은 한 이백 정도 받을 거예요. 페인트 날린 거는. 전라도 얼마 받아?
예, 그래?
이백 받아? 저 대전 얼마 받아?
백오십 정도 받아? 대전 백오십 정도 나온다 그러고 목포는 한 이백 정도 받는다 그러면?
전 견적은 다른 데서도 보긴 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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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이제 여기서 유튜브도 나오고 해서 잘해주실 것 같아가지고 한 달을 넘게 기다려서 예, 예,
그러니까 저희도 이제, 예, 저희는 예약이 꽉 차 있으니까 당연히 뭐 기다렸다가 예약, 예약을 하신다는 것도 기다렸다가라도 하겠다라는 의도로 이제 맡기신 거잖아요. 예, 예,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한 달을 기다려서 이제 한 건데 금액을 뭐, 뭐 얼마나 <laughs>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죠, 그죠. 예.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싸게 해드리려고 저희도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.
예,
근데 천장이랑 이런 데 상태가 좀 심해요, 많이. 제 생각에는 이거 추가를 사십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사십이요?
예.
아, 좀 너무 하시네. 원래 이런 식인 건가요?
아니, 이런 식이 아니라 사장님, 저희가 이십 추가 받는다고 한 거는 사장님 보내주신 사진 토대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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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차 천장까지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심한 줄 몰랐어요.
어저께 차 인수하시는 분은 안 보이는데요라고 말씀을 하셨고,
예. 밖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? 그분은 비전문가잖아요.
이제 그 겉으로 봤을 때 안 보인다라고 말씀하신 건 생각보다 심하지 않다라고 한 걸로 저는 이해를 하고, 이제 천장, 근데 이제 천장은, 거- 저 천장이 좀 더 심하더라도 다른 데 부분이 좀 덜하니까 그래도 괜찮지 않나라는 지금 선- 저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,
예. 예. 예, 저도 심하지 않게 봤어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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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장님 생각이신 건데, 일단 우리는 저희도 시간 싸움 하는 데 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,
사장님, 사장님 입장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제 입장이, 있, 제 입장도 있잖아요.
예.
저는 이제 저도 다른 데 견적을 다 받고 사장님한테 의뢰를 한 거였거든요.
네네네네. 예. 네. 네네네.
예, 근데 다른 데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근데 사장님이 지금 제가 한 달을 넘게 기다려서 뭐 어느 정도 차이 나야지 이거 뭐 진행을 하지 사십만 원을 추가금을 얘기를 하시면 제 입장에서는 사장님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.
예. 예. 예.
한 달 넘게 기다렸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냥 아유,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시겠어요?
상태가 심해서 그러면은 저는 일단은 얘기는 해볼 것 같아요. 근데 상태가 심한 정도가 좀 심해요. 천장이나 이런 데, 루프나 이런 데는.
아니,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사장님이 제 입장이라고 하면
가격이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사장님이 약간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 가격이 딱 정해진 상태는 아니에요, 지금.
그러니까 가격이 정해진 게 아니라 아니라 하더라도 가격이 어느 정도 차이 나야지.
예. 예, 예, 예.
그렇잖아요, 사장님. 이십만 원 추가금이었는데 거기서 예, 예.
사장님, 그러면은, 그러면요, 사장님 차 저거 광택 내고 실내까지 해주는데 얼마 받는지는 아세요?
예.
디테일링 샵에서?
예, 알아요.
얼마예요?
뭐 저 가격마다 가격이 그 집집마다 조금씩 다르죠.
예, 예, 그 알아보신 게 얼마예요?
그걸 뭐 제가 얼마라고 딱 정, 지금 뭐 한 달 넘게 넘어가지고 제가 뭐 그 전문가는 아니니까 기억을 하고 있진 않아요.
예. 저희, 저희가 댓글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 패키지 같은 거 싸게 하는 건 아시죠?
네, 뭐 싸게 한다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의뢰한 거예요.
예. 예. 싸게 하는데 여기서 추가금 붙으면은 그래도 다른 데보다 쌀까요?
예, 예.
비쌀까요?
아니, 지금 다른 걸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, 이 건을 갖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
다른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금액적인 걸로 얘기하시니까 저도 얘기를 하는 건데, 예.
그러니까 금액적인 것도 저도 다른 데를 그, 이 건에 대해서 그 견적을 다 받고 한 거라니까요.
네네. 네.
그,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저는 그거 페인트 바로 지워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사장님한테 의뢰를 할 때 한 달 기다려도 상관없다고 해가지고 거기다 진행한 거예요. 바로, 바로 지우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.
바로 지워도 되는 페인트는 아니에요. 저 페인트는 큰 의미가 없어요. 제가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바로 안 지워도, 수성이면 바로 안 지워도 된다고 말씀드린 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.
뭐 그, 예, 뭐 일단 사장님 말씀이 그, 사장님이 뭐 전문가시니까 그렇게 아시겠죠?
예. 예, 예,
근데 이제 제, 제 입장에서는 바- 빨리 지우는 게 육안으로 봤을 때도 좋으니까 그냥 다른 데 견적 받아, 받은 거에, 받은 거에서 그냥 해도 상관은 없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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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네.
금액 차이가 사장님 데나 뭐 다른 데나 더 싼 데도 있어요. 제가 순, 순고로 견적 받은 것도 있고, 그 가서 말씀드린 것도 있고, 그거는 확인시켜 드릴 수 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 사십만 원 추가라고 하시면 제 입장에서는 갑자기 난감하죠.
아. 네.
그 차도 오늘 가져가셔, 어제 가져가셔가지고 오늘 작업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.
어제 가져와서 원래 오늘 출고잖아요. 예, 예.
예, 오늘 작업하고 오늘 출고로 알고 있죠.
근데 그거는 저희, 예, 그거는 문제될 게 없고, 사실.
예, 예, 예. 예.
예, 저희가 뭐 어긴 사실도 아니고. 그 사장님 생각은 얼마를 받아야 된다 생각을 하세요?
작업하기 전에. 아, 저는 사실 얼마라고 생각지도 않았어요. 근데 사장님 이제 심하다고 하셔서, 하셔서 추가금을 얘기를 하시길래 얘기하는 거지.
예. 예. 예.
제가 뭐 얼마 생각하고 있던 게 없죠, 당연히.
추가금을 근데 받아야 되는, 예, 없으세요? 근데 저희가 지금 그래서 저희가 보고 나서 판단을 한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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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조건이 안 맞으면 할 수 없는 건데.
이십만 원 추가금에서 뭐 오만 원, 십만 원 추가금, 추가금도 저는 사실 좀 난감할 것 같은데 지금 사십만 원을 얘기를 하시면 저는 그 금액에는 못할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 아, 예, 그래요?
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차 그냥 보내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조건이 안 맞으면 할 수 없는 거죠, 뭐.
아, 예, 그럼, 예, 그럼 보내주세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.
정말 그만해야 되냐? 여러 업자분들 이런 경우 있으면 정신 단디 차리시고요. 예. 그리고 이렇게 사기 치면서 진짜 막 떵떵거리면서 사는 사람들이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정직하게 삽시다, 진짜 제발 좀. 예.
어, 여러분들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오시기 좀 편하시게 해남 지금까지 오신 분들이 고민 많이 하고 막 휴가 내에서도 오시고 가족 여행 짜서도 오시고 하셔서 그것 때문에 좀 마음이 걸려서 매장은, 해남 매장은 지금 정리가 됐고 팔월 달부터는 이제 광주에서 작업할 수 있도록 매장 구해서 지금 할 예정이니까 어, 팔월 달부터는 광주 매장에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 영상 보시면은 팔월 달 예약 어, 광주권으로 해서 잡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